자, 오늘 우리의 가정은 어떤 가정이 되어야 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은 이런 가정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가정. 이렇게 한번 손도 한번 해보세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가정. 땅에 충만한 가정. 정복하고 다스리는 가정. 아멘. 오늘 우리 어른부터 우리 어린아이들까지 이것을 마음속에 새기고, 아, 우리 가정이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가정, 그 다음에 땅에 충만한 가정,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가정. 할렐루야. 이런 가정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또 하와를 지으시고 부부가 되어서 가정을 살게 하시면서 주신 명령은 창조의 명령, 오늘 본문의 말씀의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정을 세워주시고는요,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어요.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가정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가정은 정말로 소중하고 선하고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이 가정 중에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가정은 어떤 가정이 되어야 된다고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가정 되라는 거예요. 자, 우리 자녀들을 이렇게 생육하고 생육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가정이 파괴가 되는 거죠. 예, 가정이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항간에 동성애라는 게 있죠. 동성애는 생육하고 번성이 일어날까요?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어요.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새 생명을 이제 태어나게 하셨기 때문에 동성애는 절대로 생육하고 번성할 수가 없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는데, 그럼 생육하고 번성이라는 거냐? 많이만 나오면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냐? 물론 낳는 게 생육하고 번성하는 건데, 성경에 이렇게 쭉 흐름을 보게 되면 이제 우리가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성경에서 특별히 족보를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족보 이야기. 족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죠? 어느 한 가문이 어떻게 생육하고 번성했는가 하는 것을 이야기한 게 족보 이야기죠. 근데 구약을 보게 되면 어떤 족보가 있어요? 가인의 족보가 있고 아벨, 그리고 셋의 족보가 있죠. 가인의 족보와 아벨의 족보가 있다고요. 아벨의 족보를 보면 그 아벨의 가문에서 어떻게 생육하고 번성을 해왔는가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가인의 족보에서 생육하고 번성을 했는데 그들이 자녀들을 많이 낳았지만 그 자녀들이 하나님께 순종합니까? 하나님을 대적합니까?
예? 하나님을 순종합니까? 하나님께 대적합니까? 그죠? 아, 자녀는 많이 낳았는데 하나님께 대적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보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육하고 번성이 이루어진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육하고 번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번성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번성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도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마음을 합하여 하나가 되셔서 하나님 닮은, 하나님 형상 닮은 존재로서 사람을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생육 번성이라는 것은요, 하나님 닮은 존재가 이 땅에서 자꾸만 자꾸만 많아지는 것, 이게 생육 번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은 아무리 많아도 그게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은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걸 이제 번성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세워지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보시는 생육 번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가 나오죠. 우리 학생들 소돔과 고모라 나오죠. 아, 소돔과 고모라에는 당시에요, 소돔과 고모라에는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소돔과 고모라에는요, 돈 많은 사람이 모여들었어요. 소돔과 고모라에는 힘 있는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소돔과 고모라에는 사람들이 다 가고 싶은 곳이었어요. 왜? 물질이 있고 쾌락이 있고 또 하고 싶은 곳이 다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예? 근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의 뜻을 이어갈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곳이었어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불과 유황으로 소돔과 고모라를 어떻게 하시죠? 심판하세요. 소돔과 고모라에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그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근데 소돔과 고모라의 변방이 있어요. 아웃사이더. 변방에 누가 살고 있었죠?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어요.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데는 가려고 하질 않아요. 왜? 가문 땅이고 메마른 땅이고 농사도 잘 안 되는 땅이고 힘든 땅이니까 안 가려고 그래. 근데 하나님께서 보시는 생육 번성은 누굴 통해서 이루어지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의 번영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의 정말 우리 가정들이 어떤 가정이 되어야 될 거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생육 번성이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명문 가정 얘기하죠. 명문 가정. 저는 우리 복된교회 가정이 다 명문 가정 되길 원합니다. 명문 가정은 어떤 가정입니까? 돈 많고 공부 잘하고 힘 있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명문 가정입니까? 아니에요. 그건 세속적인 기준에서 명문 가정이에요.
아마 요즘으로 말하자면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는 사람이 명문 가정일 거예요. 왜? 돈 있고요, 힘 있고요, 공부하고요, 똑똑하고요, 좋은 자리 다 차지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볼 땐 그게 심판의 대상이거든요. 하나님이 보시는 명문 가정은 저 아웃사이더, 가물고 메마른 땅에 있는 아브라함, 말씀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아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살아가는 그 가정이 하나님 보시기에 명문 가정이 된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런 가정을 만들어가는 게 생육 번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노아 때는 어땠습니까? 노아 때? 노아 때? 노아 때? 노아 때 얼마나 사람이 많았어요? 그죠? 노아 때 얼마나 사람이 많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는 그 노아의 그 시대 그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보실 때 생육하고 번성한 모습이 아니에요. 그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심판해야 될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 물로 다 심판하신 거예요. 그래서 노아의 때에 오직 하나님이 보시는 생육하고 번성하는 가정은 누구의 가정입니까? 노아의 가정이에요. 노아의 8 식구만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진정한 생육하고 번성한 가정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서 새로운 믿음의 후손을 써가세요. 그리고 또 노아를 통해서 믿음의 후손들이 태어나는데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육 번성이 아니라 세상의 세속적인 생육 번성을 이어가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버리시고 누구를 택하시죠? 아브라함을 택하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또 생육 번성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을 통해 생육 번성도 일어나다 보니까 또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육 번성이 아니라 세속적인 생육 번성으로 나가요. 그래서 누구를 통해서 또 생육 번성하실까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모두가 이 땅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육하고 번성한 그런 성도의 가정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성도들은요, 가난하든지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은 어떠하든지 상관하지 않아요. 오늘 우리 모두가 생육하고 번성한 가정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명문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한번 이렇게 따라하십시오. 우리 가정이 명문 가정입니다. 판사 안 나왔는데? <laughs> 그죠? 판사 안 나왔어도 괜찮아요. 장관 안 나왔어도 괜찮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가정이 명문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하나님 명령은 땅에 충만하라는 거예요. 땅에 충만하라. 땅에 충만하라. 어떤 게 충만일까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충만은 숫자의 개념이 아니고 지배의 개념이다.
자, 에덴 동산에, 자, 우리 학생들 보세요. 에덴 동산에 몇 명이 살았을까요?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죠. 몇 명이 살았을까요? 두 명. 누구요? 아담하고 하와하고. 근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에덴 동산은 무엇으로 충만했을까? 하나님께 순종하는 순종으로 충만해진 줄로 믿습니다. 거긴 은혜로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충만해지고 평안으로 충만하죠. 그죠? 근데 그 두 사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나니까 에덴 동산이 무엇으로 충만해지죠? 죄로 충만해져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충만해져요. 하나님의 저주로 충만해져요. 똑같이 두 사람이 살았는데 순종할 때는 은혜와 말씀으로 충만해지고 축복으로 충만해지고, 불순종하니까 온갖 저주, 형벌, 죽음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충만이라는 개념은 사람이 그냥 두러 누울 공간도 없이 그냥 빼곡하게 있으면 충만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의가 충만한 세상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지는 것이 충만인 줄로 믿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여기 있으면 그게 충만이고요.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지는 그 가정이 있을 때 이 땅이 그 가정이 세워지는 만큼 충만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바로 이 땅을 충만케 하는 비결이라고 믿습니다. 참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요, 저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하나님의 의가 충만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항하는 불법과 온갖 죄악들이 이 땅 가운데 점점 점점 충만해지고 있는 이런 현실들을 바라보면서 오늘 저도 마음이 안타깝고요. 또 오늘 우리가 잘못했다라고 하는 이런 것들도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이제 기도해 주셔서 제가 지난 한 주간에 알바니아, 어디요? 알바니아를 잘 다녀왔습니다. 가서 헌당식을 이제 마치고 이제 돌아왔는데 <clears throat> 알바니아를 가면서 이런 책을 읽었어요. 비통한 자들을 위한 정치학. 그런 책이 있더라고요. 비통한 자들을 위한 정치학. 이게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에 뭐 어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대통령이 막 여기 막 이렇게 수염이 덥수룩하게 나오고 그냥 잠바떼기 입고 그냥 이렇게 땅바닥에 쫙 앉아서 펴놓고 읽은 책이 무슨 책이냐면 비통한 자들을 위한 정치학이라는 책을 읽으셨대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유명해졌어요. 그래서 저도 그 책을 샀어요. 그래서 그 책을 읽고 계속 이제 읽고 있는데 그 책을 읽다 보니까 이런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게 정치라고 하는, 정치가 바로 뭐냐? 사람들의 어떤 마음을, 감정을 자극해서, 네? 사람들의 감정을 자극해서 어떤 뭔가의 여론을 만들고, 여론을 만들면 그 여론이 힘이 되고, 그죠? 그 힘에 의해서 세력이 생기니까 그 세력으로 인해서 세상을 이끌고 가는 게 이게 하나의 정치의 메커니즘, 정치의 어떤 기술이라는 거예요, 기술. 이런 점에서 보게 되면은 이 불법의 사람들, 세상의 사람들은요, 이런 사람들의 어떤 사건을 통해서 감정을 막 이렇게 부채질해가지고 이제 막 그걸 통해서 여론을 형성하고, 여론을 형성한 것을 힘으로 만들어서 정권을 바꾸고 세상을 만들고, 예? 막 이렇게 하는 이것들을 악한 사람들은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사람들은요, 조직 폭력배들처럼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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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얼마나 그거를 아주 기교하게 역할 분담을 해갖고 뭘 하는데, 우리 의로운 사람들은 그 힘을 합치지를 못해갖고 다 각계돈출을 하고 마니까 힘이 되질 못한다는 거예요. 힘이 되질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이 의로 충만해지지 못하고요, 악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나라도 뭐 우리 어린 학생들은 잘 모를 거예요, 그죠? 뭐 드루킹, 요즘 그런 거 있죠. 드루킹. 드루킹이 뭐예요? 뭐 그런 사건이 있잖아요. 이렇게 인터넷에다 댓글을 막 만드는데 댓글을 조작을 해서 만드는 거예요, 그죠? 댓글을 막 조작을 하니까 그게 뭐가 되죠? 여론이 돼요, 여론. 여론이 되니까 또 뭐가 돼? 그게 힘이 되는 거예요, 힘이. 그것도 그 힘을 얻은 사람들이 가서 무슨 자리를 하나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부탁을 하니까 또 안 되니까 협박을 해요. 협박을 하는데도 안 되니까 나중에는 자기네들이 그렇게 한 거를 또 폭로를 해요. 그리고 지금 일어난 게 드루킹이죠. 저는 그걸 보면서 야, 그래, 세상의 정치라는 게 이렇게 불의한 자들이 불의한 방법을 갖고, 에? 불의한 전략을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내는 게 세상에 이런 것인데, 이게 바로 악으로 충만한 모습인 것 같아요. 우리 의로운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서로 의견을 하나로 하지 못하고 뜻을 하나로 하지 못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도 이 세상에 힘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요, 그래서 우리 어른들에게 그런 부탁을 하고 싶어요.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데리고 시청 앞 광장으로 가서 동성애 반대 집회 이런 것도 했으면 좋겠어요.
뭐 이렇게 서늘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너무 그런 일을 하지 않은 겁니다, 사실은요. 이거 옳은 거, 나쁜 사람들은 뭐 의기투합해서 힘을 합쳐서 그걸 막 세력화 만들어가고 막 으쌰으쌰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각자 도생. 각자 도생이 뭐예요? 다 자기 살 길 찾아가는 거야. 제 갈 길만 찾아가는 거야. 아니, 나만 뭐 그냥 뭐 나만 바르면 되지 뭐. 누가 뭐라든 상관없어. 그냥 나만 바르게 되면 되지. 이러니까 의로운 세력들이 이 땅에 충만해지지 않는 거예요. 예? 의로운 세력들이 이 땅에 충만해져서. 아멘. 제가 이번 가니까 그런 찬양이 있더라고요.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아멘. 그렇죠. 지금 황폐된 이 세상이지만은요, 의가 가득한 세상이 되도록 우리가 자꾸만 서로 마음을 모으고 거룩한 일에 뜻을 합치고, 할렐루야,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우리 가정이 이 세상에 의로 충만한 가정이 되는 한 가정의 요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가정 한 가정이 믿음 안에서 이런 아름다운 그런 의를 서로 합쳐서 이 세상이 불의로 가득해지지 아니하고 의로 가득해지는, 할렐루야, 이런 세상 우리가 만들어야 되겠고요. 또 세 번째 하나님이 주신 명령은 바로 뭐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정복하고 다스리라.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백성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들이 생육하고 번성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세상을 위해서 충만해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이 어떻게 돼요? 정복되어지고 다스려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가정들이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알바니아 다녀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정말 정복하고 다스린다는 게 뭘까? 알바니아 가니까 선교사님이 지금 한 40대 중반 되셨더라고요. 근데 20대 중반부터 선교에 헌신을 해서 알바니아에 가서 부부가 헌신을 했어요. 게다가 이제 또 한 몇 년 하다가 교통사고 만나고 몸에 질병이 있고 그래서 한국에 들어와서 그래서 이렇게 또 치료를 하다가 3년 만에 회복이 돼서 또 다시 가서 어느 한 부부가 알바니아 땅에, 가정이잖아요. 부부가 한 가정인데 한 부부 한 가정이 알바니아 땅에 가서 거의 20년 가까운 세월 동안 거기서 하나님의 의를 나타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사랑이 그곳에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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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져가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게 바로 정복되어지고 지배되어지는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한 가정 한 가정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가정으로서의 뭔가 지배력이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나라도 130년 전에 언더우드와 아펜젤러라고 하는 분이 제물포를 통해서 들어왔잖아요. 근데 제물포로 들어와서 그때도 25세밖에 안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25살밖에 안 된 청년들이 뭐 이 땅에서 뭔 일을 하겠어요? 저분들이 뭘 하겠어? 근데 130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됐죠? 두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 의가 가득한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가 의가 가득한 세상은 아니지만 그 과거에 비하면 훨씬 의가 충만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 가정들이 이 세상에서 의가 가득한 그런 부부가, 그런 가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프리카나 탄자니아 어디로 다 선교사로 갈 수는 없지만 우리 가정이, 우리 사는 이 삶 속에서 우리 가정이 이 세상 속에 선교사가 되어서 세상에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아멘. 자, 그래서 먼저 우리는 이 지역사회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부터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무개를 보니까 와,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아무개를 보니까 우리 하나님의 용서가 이런 거로구나. 아무개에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구나. 이걸 알게 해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이웃하고요, 요만한 거 하나고 찌질하게 싸워갖고요, 이웃은 마음을 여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마음도 열질 않고 네가 한번 나한테 그런데 한번 두고 봐라, 나는 널 절대 용서 안 한다, 뭐 이러고 살아간다면요, 그 쪼잔한 마음 갖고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겠습니까? 안 느껴져요. 우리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베풀고 사랑하고 섬기고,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를 통해서 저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자꾸만 정복되어지고 지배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직장 생활을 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뭔가 옆 사람하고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감정 싸움 나가고 다퉈가지고 말이죠, 꽁 하고 있고요, 말도 안 하고 있고요. 그러면 아이고, 저게 예수 믿는 사람이야? 그럴 거 아닙니까? 그죠? 저게 예수 믿는 사람이야? 그럴 거. 그래갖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퍼져가겠어요?
사랑으로 받아주고 실수를 했어도 용납해주고, 아멘. 이런 모습을 통해서 직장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지배를, 힘을 얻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힘을 얻는 거예요. 그렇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 혹시 가정 안에서 온전히 구원받지 못하셔서 남편이 믿지 못하셨다면요, 여러분 가정 안에 선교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들에게 어떻게 우리가 사랑으로 섬겨야 하는 것인지, 여러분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것은 힘으로 지배하라는 게 아니죠. 사랑으로 섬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사랑으로 섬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칼로서 힘으로서 세상을 정복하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사랑으로 정복하셨어요. 사랑으로. 자, 생육하고 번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이삭 같은 하나님 섬기는 후대를 낳은 것처럼 내 가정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후대, 아벨과 같은 후대, 아브라함 같은 후손들이 태어날 때 생육하고 번성인 줄로 믿습니다. 가인과 아벨, 가인 같은 후손은요, 아무리 번성해도 높은 자리로 올라가도 하나님 보실 때는 생육 번성이 아니에요. 땅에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가득한 세상 우리가 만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정복하고 다스리는, 할렐루야, 우리 가정을 통해서 이런 가정이 이루어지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 가정이 명문 가정이 되고 명문 가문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